나 오리 골라줬어 자동으로.
나이스.
바로 가보자.
이 씹새끼야.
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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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Party Animals.
아이고.
왜 날 때리는 것이요?
<laughs> 폭탄 좆됐는데 근데.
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
어, 어 이겨.
오, 나이스.
오 나이스. 이거 안 보였어 독거리.
뭐야 이게?
어.
어? 다시 일어났네.
안돼.
다시 일어났네. <laughs> 꺼져.
그걸로 세 대인가 네 대 때리면 죽일 수 있는데. 어, 설마. 에이. 이겼지?
하하하하.
이렇게.
하하하하.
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
왜 나에게 오는 것이요?
무다.
개쩌는 컨트롤! 아!
버리기.
오, 개재밌어 보인다.
하하, 오케이 또 하면
아!
거기 팀스만 그.
아! 오!
오라! 안돼. 어 근데 섹시한, 야, 좀 섹시한데?
다시 내꺼, 내꺼. 아항 다시 먹었땅. 어, 넘어졌땅. 그렇지게.
아.
어! 어, 안 된다! 안 된다! 으! 올라가!
올라가.
올라가!
바나나 투척.
개맛있어 보인다.
탑 타면 그거 사람 죽일 수 있음.
야, 일로 와! 일로 와!
어이구, 너가 죽어.
어, 야야야야야야야야, 안 된다!
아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! 일어날 수 있어! 아! 아, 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어, 거기도, 거기도, 거기도.
못 잡죠? 못 잡죠? 어허이, 어허이, 조졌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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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 좋다, 자리 좋다.
아, 일어날 수 있다, 일어날 수 있다, 야.
어, 어, 쟤 떨어졌다.
어?
어, 어, 제가 살았는데?
말도 안 돼. 드롭킥.
캐릭터 이거 화살 하나 맞으면 이렇게 병신 되는데, 이거. 오!
너 올라오지 마. 너 올라오지 마. 너 올라오지 마. 헤헤, 죽였다.
어, 쟤 죽었다, 저거. 아이, 지금 저 새끼 이렇게 끈질겨.
<laughs> 왜 이렇게 트로피 들고 있는 거 같냐?
아, 오케이. 버리지 마, 이 셀레나.
좀 제대로 잡아봐. 그렇지! 홈런!
와, 몇 킬이야, 이거. 사람
캐승키야!
진짜, 진짜 살고 싶어. 존나 살고 싶어.
캐승키야!
안 돼! 야, 너가 해줘야 돼.
아, 안 된다, 안 된다.
내가 그린 한 명을 잘랐어.
어어어어어.
어.
꿀꺽 꿀꺽 이 새끼야! 어!
이렇다 안 망해, 안 돼!
안 된다! 안 된다! 으! 으! 으!
아.
으! 으! 으!
어, 나이스!
으! 와!
와!
아! 나이스!
아, 저 저기 걸레 마냥 널려있는 게 뭐야, 저.
아, 개웃기네. 얘들아, 왕은 항상 자리에 있어야 하는 법.
애들이 욕심이 많아가지고.
왕은 항상 자리에 있어야 하는 법. 야, 나 존나 섹시하게 지켰는데?
Party Animals.
네.
우리 사실 안 조졌다.
자, 가자. 보낼 때가 됐다.
오케이. 아이, 가자.
사람 타면 무거워서 못 날아가거든.
야, 4개 다 갔어, 씨.
연쇄 폭발을 일으켜라! 따다다다다.
들어가자.
가자! 뻥!
오, 나이스.
오케이. 이
아, 왜 때림?
왕자는 왕권 신소설 이 새끼야.
Easy man? Easy man? 어. <laughs> 야, 나 목이 바뀌었어. 나 몸이 바뀌었어. <laughs> 나 몸이 바뀌었어.
이것은 내 몸이 아니야.
뭘 받으니까? 아, 못 맞췄어.
아깝다.
까비. 이거라도 먹어야겠다. 마지막에 가는 게 중요해.
아, 어딨어?
<laughs> 나 피칭하고 있는데?
저 직원 아님? <laughs>
그니까.
직원. 딴 게임 하자.
<clears throat> 좋다. 아우, 야, 즐길 거 다 즐겼다.
그만해.
<laughs> 아, 개재밌네.